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10월 기준 현대기아 제네시스의 출고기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출고기간은 현대기아의 내부 자료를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현기차의 내부 자료긴 하지만 출고기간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몇 개월째 안내를 해드리면서 느낀 건 출고기간이 늘어나는 경우는 많은데 출고기간이 줄어드는 경우는 없으니까 그 점을 참고로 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출고기간이 짧은 차량들은 대부분 출고기간 변동 없이 출고되는 경우가 많고요. 출고기간이 긴 차량일수록 추후에 더 늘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우선 현대의 출고기간을 먼저 살펴보면요. 아반떼는 일반 모델이 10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모델이 24개월 이상, N모델이 3개월 정도의 출고기간이 걸리게 됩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저번 달과 비교했을 때보다 4개월이 증가가 됐으니까요. 저번 달에 계약하신 분들도 예상했던 것보다 출고기간이 많이 늦어진다는 점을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랜저는 가솔린 2.5 모델이 7개월, 하이브리드 모델이 10개월 정도의 출고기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랜저는 모든 모델이 풀 체인지 변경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 이후에 계약하시는 분들은 거의 90% 이상 그랜저 풀 체인지를 받아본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LPG 모델이 3개월인데도 풀 체인지 가능성이 있다고 공지를 받았으니까 그랜저는 3개월 이내에 풀 체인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소나타는 가솔린 1.6 터보가 4개월, 가솔린 2.0이 2개월, LPG가 4개월, 하이브리드가 7개월 정도의 출고기간이 걸립니다. 소나타 차량은 여전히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출고기간이 빠른 편에 속하고요. 코나는 가솔린이 5개월, 하이브리드가 10개월, N모델은 1개월 정도의 출고기간이 걸리네요. 코나 하이브리드도 인기가 그렇게 많은 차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10개월 정도 걸리는 모습을 봤을 때에는 하이브리드 차량들의 부품 수급이 확실히 좋지 않다는 점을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뉴를 보면 베뉴는 몇 개월째 출고기간이 고정입니다. 원톤은 12개월 이상, 투톤은 13개월 이상 걸리고 있어요. 그리고 팰리세이드는 전 모델이 6.5개월 정도의 출고기간이 걸리는 모습이네요. 썬루프를 선택할 경우에는 납기가 추가로 지연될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팰리세이드는 몇 개월째 전 모델이 5개월의 출고기간을 유지를 하다가 이번 달부터는 1.5개월이 증가를 한 모습입니다. 투싼의 출고기간은 저번 달과 변동이 없습니다. 가솔린 9개월, 디젤 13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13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13개월 이상이기 때문에 13개월 이내에 받아볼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13개월보다 늘어날 가능성이 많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번에 연식 변경을 한 산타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은 12개월, 디젤은 11개월, 하이브리드는 24개월 정도가 걸리는 모습이네요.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과거에는 빨리 나오는 차량에 속했었는데 이제는 산타페 하이브리드도 24개월이 넘어가기 때문에 거의 환상 속 차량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2년 이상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산타페는 옵션 추가에 따라서도 납기가 지연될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스타리아로 넘어가 보면 스타리아는 디젤 모델이 12개월, LPG 모델이 10개월에서 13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5는 12개월 이상 걸리고요. 이번에 출시한 아이오닉 6는 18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네요. 아이오닉 6는 출시하자마자 아이오닉 5보다 출고 기간이 더 오래 걸리는 모습이고요. 16개월 이상이기 때문에 내년 보조금은 당연히 물 건너갔고 내후년 보조금도 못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내년 보조금으로 적용받고 싶으신 분들은 장기 렌트나 리스 쪽에서 직출 차량을 알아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다른 전기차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긴 출고 기간을 가지고 있고요. 포터는 더블 캡이 6개월, 일반과 슈퍼캡이 9개월, 전기차 모델은 12개월 이상 걸리네요. 그리고 캐스퍼는 별도로 확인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캐스퍼를 계약하신 분들은 온라인 사이트에서 출고 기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캐스퍼의 출고 기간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3개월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네시스로 넘어가 보면요. G70은 일반 모델이 6개월, 슈팅 브레이크가 2개월 정도 걸리네요. G70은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 이야기가 나오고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도 유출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일반 모델이 6개월 걸림에도 불구하고 페이스리프트 변경 공지가 없는 걸로 봐서는 6개월 이내에는 페이스리프트 될 확률이 낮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근데 6개월 이내에 만약에 페이스리프트가 됐다면 100% 공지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G80은 10개월, G90은 일반 모델이 4.5개월, 롱 휠베이스 모델이 1.5개월 정도 걸리네요. 그리고 GV70은 15개월 이상 걸리고요. GV80은 가솔린 2.5 터보 모델이 30개월 이상, 디젤 모델이 16개월 이상, 가솔린 3.5 모델이 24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GV80은 저번 달 기준으로 평균 18개월 이상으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이번 달에는 굉장히 갭이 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저번 달에 계약하신 분들도 출고 기간이 18개월보다는 훨씬 더 길어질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게 맞겠죠. 가솔린 2.5 터보가 30개월 이상이니까 이거는 거의 볼보를 넘어서는 역대급 지연 기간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파퓰러 패키지나 2열 컴포트 패키지, 썬루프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추가 납기 지연이 되니까 대부분 GV80을 새 차로 받아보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GV60은 12개월 이상 걸리고요. 그리고 G80 전기차는 7개월, GV70 전기차는 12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다음에 기아로 넘어가 보면요. 모닝은 전 모델이 2개월 정도 걸리고요. 레이는 전 모델이 3.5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스팅어는 전 모델이 6주에서 7주 정도 걸리네요. 여전히 스팅어는 정상 출고 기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봉고는 디젤이 10개월 이상, EV가 7개월 이상, LPG는 10월에 생산이 종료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K 시리즈로 넘어가 보면 K3는 굉장히 안 팔리는 차량 같지만 아반떼에 비해서 안 팔리는 거지 연평균 판매량으로 봤을 때 한 달에 2,000대씩은 팔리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K5는 가솔린 2.0이 8개월, 1.6 터보가 7개월, 하이브리드가 12개월, LPG가 14개월 이상 걸립니다. 저번 달과 크게 변화가 없는 모습이고요. K8은 가솔린 2.5가 4개월, 가솔린 3.5가 2개월, 하이브리드가 10개월, LPG가 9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네요. K8 역시 저번 달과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K9은 전사양이 6주에서 7주로 스팅어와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출고 기간을 가지고 있고요. 셀토스로 넘어가 보면 가솔린 1.6 터보가 8개월 이상, 가솔린 2.0이 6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페이스리프트 전보다 페이스리프트 후가 출고 기간이 조금씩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가솔린 2.0은 매달 출고 기간이 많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저번 달과 비교했을 때 3개월 정도가 늘어난 모습이에요. 그리고 스포티지는 디젤이 15개월, 가솔린이 14개월, 하이브리드가 18개월, LPG가 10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스포티지 가솔린은 1년 정도의 출고 지연 기간을 유지를 하고 있다가 이번 달부터는 2개월이 더 늘어난 모습이에요. 쏘렌토는 디젤이 16개월 이상, 가솔린이 11개월 이상, 하이브리드가 18개월 이상 걸리네요. 그리고 모하비는 전 모델이 3주에서 4주 정도 걸립니다. 다음에 카니발은 디젤이 16개월 이상 걸리고요. 가솔린이 6개월 이상, 하이리무진이 10개월 이상 걸립니다. 그리고 EV6는 전 모델이 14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이네요. EV6 GT에 대한 정보는 아직 받아보지 못했으니까 제가 만약에 받는다면 댓글이나 다음 영상부터 추가하도록 할 거고요. 니로는 하이브리드가 8개월 이상, EV가 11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특이점은 니로 하이브리드가 저번 달에 비해서 2개월이 감소한 모습이고요. 니로 플러스는 업무용이 10개월 이상, 택시가 8개월 이상 걸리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10월 기준 현기차의 출고 기간을 살펴봤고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실제 나오는 기간하고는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